안녕하세요, 소아입니다. 오늘은 긴머리 웨이브 드라이 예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촬영을 함께 해줄 현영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럼 현영쌤 머리가 어떻게 변신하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? 오늘은 집에서 뭐 드라이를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핀셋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머리를 앞쪽으로 뺀 다음에 앞쪽에서 드라이를 해줄게요. 오늘도 드라이를 하기 전에 에센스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준 후에 드라이를 시작해볼게요. 네, 에센스를 다 발라줬고 현영쌤 눈을 찔를 수 있기 때문에 앞머리는 그루프를 말고 시작을 할게요.
어, 시야가 트였어.
앞머리를 일단 감아주고 머리는 이 등분으로 해서 앞쪽으로 빼주세요. 드라이를 하고 싶은 만큼씩 가지고 올 건데 짜잘짜잘한 컬을 하는 게 아닌 굵은 웨이브를 넣을 거기 때문에 섹션은 너무 얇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쪽부터 컬을 넣어줄게요. 오늘은 삼십오 밀리미터 아이롱을 사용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첫 단은 얼굴 뒷방향으로 흐르는 웨이브를 넣어줄게요. 현영쌤은 엄청난 직모이기 때문에 뜸을 엄청 많이 줬어요. 첫 번째 단 웨이브가 형성되었습니다. 두 번째 단을 가져올게요. 여기도 동일하게 얼굴 뒷방향으로 컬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째 단도 컬이 완성되었습니다. 아침 자세 되게 좀 이상했어요. 그죠? <laughs> 그 다음은 얼굴 옆쪽에 머리를 반 정도 가지고 올게요. 정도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얼굴 방향 쪽으로 컬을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얼굴 방향 쪽으로 컬을 넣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딱 두 섹션이 남았어요. 얘네는 아까 첫 단과 동일하게 얼굴 뒷방향으로 흐르는 컬을 넣어볼게요. 얼굴 옆부분에 컬을 넣어줄 때는 광대, 턱, 요 사이쯤부터 컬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뒷머리까지 컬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컬을 넣어서 다 한 번에 빗질을 해볼게요. 이제 뒷머리 마지막 단이 남았는데 혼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현영쌤이 제일 하기 힘든 여기 뒤통수 맨 마지막 단 혼자 하는 방법을 셀프로 한번 보여주실 거예요.
네. 뒷방향이죠?
네.
숨을 좀 들인 다음에 그리고 보이나요?
네, 이렇게 컬을 다 넣은 후에는 이렇게 손으로 마구마구 빗어주시면 됩니다. 까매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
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.
이렇게 머리를 손으로 빗어보다가 안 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다시 잡고 아이롱으로 컬을 넣어주시면 돼요. 안 된 부분이 있다고 절대 당황하시, 하, 저, 절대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기 얼굴 옆쪽에 긴 앞머리는 웨이브 넣었던 것처럼 얼굴 뒤쪽으로 한 바퀴 정도만 굴려서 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잡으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식히는 거예요. 빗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뒷머리 컬이랑 넘어가는 옆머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
반대쪽도 동일하게 옆머리를 한 바퀴 정도 굴려서 빼고 손으로 모양을 잡으면서 식혀주세요. 자연스럽게 빗으면 여기도 이런 자연스러운 컬이 완성이 된답니다. 짠! 앞머리 빼고 완성된 뒷머리 드라이. 집에서 하시면 한 오 분 정도 예상합니다. 이제 앞머리 드라이를 해줄 건데요. 현영쌤은 아까 미리 그루프를 말아놨기 때문에 드라이어를 살짝 주고 식혀준 다음에 그루프를 한번 빼볼게요. 따뜻한 바람 삼 초 정도 주시고 삼 초 정도 식혀주세요. 앞머리도 자연스럽게 완성이 됩니다. 앞머리가 너무 기네요, 선생님.
네.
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드라이를 한번 잡고 올게요. 짜잔! 앞머리까지 완성된 오늘의 드라이입니다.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남아있어요. 여자의 생명은 뭐죠?
볼륨.
그쵸. 볼륨을 살려줄 건데요. 볼륨을 살릴 때는 이런 작은 롤 브러쉬로 사용하는 게 일단 예쁘고 자연스럽게 살릴 수가 있어요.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현영쌤처럼 이렇게 둥근 얼굴을 가진 분들께서는 여기 윗볼륨을 살짝 살려주는 게 예쁘고요. 이렇게 저는 또 얼굴이 긴 편인데 저처럼 얼굴형이 약간 긴 편인 분들은 윗볼륨보다는 여기 옆볼륨을 살려주시는 게 얼굴형 커버가 훨씬 잘 됩니다. 그래서 현영쌤은 오늘 여기 윗볼륨을 살려줄게요. 볼륨 살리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확대를 좀 했습니다. 저는 아!
아, 조명 끄니까 더 이쁜데?
<laughs> 저는 롤브러쉬와 드라이기를 사용할 거예요. 볼륨을 살릴 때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를 바짝 드신 다음에 이렇게 롤을 안착시켜주세요. 안쪽에. 놔도 롤빗이 떨어지지 않게끔 드라이로 따뜻한 바람 하고 식히고 따뜻한 바람 식히고 이렇게 굴리면서 빼주세요. 하면은 원래 볼륨이 정말 잘 살아야 되는데 왜 안 살죠? 이렇게 볼륨을 살리는 또 다른 방법은 머리를 구겨서 살리는 건데요. 롤빗을 두피에 바짝 댄 후에 내렸다가 올려주시면 여기 구겨진 머리 보이시죠? 여기 머리에 열을 한번 주는 거예요. 그다음에 식혀주고 한 번 또 주고 식혀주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풍성한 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일 센티미터를 걷어서 롤빗을 안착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볼륨이 빵빵 생겼습니다. 볼륨을 조금만 살려줬는데도 얼굴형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
너무 이쁜데요?
마음에 드시나요?
네. 오늘, 오늘 셀카를 건져야겠다.
<laughs> 오늘 현영쌤과 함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을 보고 머리 손질을 집에서 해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혼자서 뭐 안 되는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해주세요. 좋아요와 <laughs>
뭐 어쩌라고.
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<laughs> 안녕.